안녕하십니까. 하늘바람 여행의 마태 권옥입니다. 오늘은 일곱색깔 무지개산 장예 칠채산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깐수성의 지명이 장예와 숙주라고 불리우던 지우치은의 첫자를 따서 붙였습니다. 장예는 감초 특산지라서 감주라고 불렸습니다. 한 무제 때 곽거병이 서역을 정벌하고 흉노 팔을 꺾고 중국 팔을 펼쳤다 라는 뜻의 장예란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장예는 감숙성 하서주랑의 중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서주랑은 어디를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하서는 황하 서쪽이라는 말입니다. 붉은색 사력암질이 장기간 바람에 떨어져 나가고 물에 침식되는 과정을 거치면서 형성된 산봉우리와 험준한 기암괴석을 뜻합니다. 중국 전역에 고르게 분포되어 있는 단하지모 중에서도 장예의 지질은 매우 독특합니다. 그 이유는 다양한 색채를 띠는데, 산 하나가 7가지 색을 띈다고 해서 칠채산, 치차이산이라고 부릅니다. 황토색, 연두색, 흰색, 갈색, 고동색이 색동저고리처럼 또는 무지개 떡처럼 단층을 이루어서 보는 사람들마다 감탄을 터뜨립니다. 장예의 단하지모가 남다른 색채를 띠는 것은 단하지형과 색채가 풍부한 구릉지가 200만 년이라는 세월 동안 풍화와 퇴적작용을 거치면서 서로 합쳐지고 융화되었기 때문입니다.
단하지모는 장예에서 48km 떨어진 린제를 중심으로 동서 길이가 무려 40km 일대에 분포합니다. 총 면적이 300제곱미터나 되어서, 제곱킬로미터나 되어서 어디로 가야 하나 고민인데, 관광지로 개발된 장예 단하 지질공원이 가장 유명합니다. 풍경이 좋은 지점에 전망대 4개를 설치해 두었고 셔틀버스가 구간마다 오갑니다. 한낮에는 역광이라서 대지의 색채 대비가 선명하지 않을 줄 알았는데 그것은 쓸데없는 기우였습니다. 맨 처음 느낌, 와, 자연이 빚어낸 최고 걸작품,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경이로움에 감탄을 자아냅니다. 비온 뒤 맑디 맑은 하늘과 어울려 무지갯빛 오색 찬란한 빛깔로 발걸음을 멈추게 합니다. 이곳을 안 보고 지나쳤다면 얼마나 후회했을까요? 둔황을 몇 번이나 왔지만 이곳은 일정이 안 맞아서 두 번밖에 오질 못했습니다. 2시간 아니 3시간을 달려온 수고가 전혀 아깝지 않았습니다. 노을이 질 때의 모습도 해 뜰 때의 광경도 멋질 것 같습니다만 일정이 있어 아쉬움을 뒤로하고 다시 장예역으로 발길을 돌립니다. 오늘은 일곱색깔 무지개산 칠채산을 찾아봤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렇죠.
找宝藏，去哪找？